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자녀는 청개구리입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질풍노도의 시기, 사춘기, 자, 이런 표현들로 여러분의 자녀, 중고등학생들의 그런 심리를 표현을 하는 단어들인데요. 자, 이들의 그 중고등학생들의 심리를 어떻게 이용을 하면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단순하게 공부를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꾸 어긋나고 뭔가 자꾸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자녀를 둔 부모님에게 하나의 요행을 바라거나 혹은 하나의 팁으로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교육학에 근거를 두지도 않고 다만 제가 그냥 주변이나 주변 학생들을 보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그리고 저의 뭐 경험 이런 것들 종합해 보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통 주변에서 공부를 잘했던 학생들, 정말 공부를 잘한다라고 인정받고 이런 학생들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절대 집에서 공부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자기가 열심히 했습니다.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자기가 능동적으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모님 그리고 가족에서 사랑을 받아오면서 자랐습니다. 케어받는다라고 하죠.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공부를 잘하지 않았어도 뭘 해도 잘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꼼꼼하고 자기 일에 책임감 있게 행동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그렇게 학창시절에 유혹이 많은데도 그리고 마음이 불안정한데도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이걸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걸 곰곰이 분석을 해보십시오. 내가 자녀들에게 무슨 얘기를 많이 할지. 너 숙제했니? 너 공부했니? 너 시험 공부했니? 이런 얘기를 혹시 많이 하진 않으십니까? 그런 얘기를 안 하면 애들이 공부를 안 하고, 그런 얘기를 안 하면 애들이 게임만 하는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안 할 수 있겠냐 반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자녀가 뭔가 여러분들 기대만큼 열심히 안 하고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그래서 자꾸 실망스럽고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하게 되고 얘기를 했는데 자꾸 싸우게 되고 싸우게 되니까 애들이 더 반항하고 애들이랑 사이도 더 안 좋아지고, 또 부모의 마음으로서 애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은 크고 그건 변함이 없고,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십시오. 자, 무슨 얘기냐? 지금도 사랑하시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부모의 특징, 자녀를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혹시 맞벌이 업무로 자녀들에게 관심을 많이 못 가지시는 분, 그런 분들은 해당이 되는 내용일 텐데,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자녀들이 아, 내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단순하게 뭐 사랑한다 표현이 아이들에게 안 와닿을 수도 있습니다. 관심, 정성, 그리고 때로는 따뜻한 말 한마디. 단순하게 사랑한다가 아니라 내 아들 최고야, 내 딸 너무 잘하고 있다, 뭐 이러한 힘이 되는 격려의 말 있지 않습니까? 너가 성적을 잘 받든 너가 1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나한텐 아무 의미가 없고 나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나는 너가 내 자녀이다라는 걸로 너무 뿌듯하고 너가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로 난 너무 높게 산다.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잘할 거란, 다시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잘할 거라는 건 때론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는 거에 전혀 믿어 의심치 않는다. 내 딸, 내 아들 너무 멋있고 엄마는 너무 너가 자랑스럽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과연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자녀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너무 부모님이 고마울 겁니다. 내가 공부를 지금 잘 못하고 있는데 나를 믿어주고, 내가 지금 잘하고 싶은데 생각만큼 안 돼서 너무 답답한데 내 부모님은 내 친구들 부모님이랑 다르게 날 너무 응원해주고요, 날 너무 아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뭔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이 부모님의 마음을 더 감동을 줄 수 있을까의 생각을 하게 되고, 그건 공부를 하는 거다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다른 얘기를 드리면 예외적으로 공부가 적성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앉아서 오랜 시간 공부하는 걸 극도로 싫어할 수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성격상, 성향상 그런 아이들 의외로 뭐 예체능적인 기질이 있다든지 예능에 타고난 기질이 있어서 미술을 엄청 잘한다든지 음악적인 감수성이 뛰어나다라든지 다른 쪽의 재능이 어마어마하게 높은데 발견이 안 돼서 뭔가 공부만 하는 이 상황이 너무 싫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항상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혹시나 이 친구, 내 자녀가 뭐 축구를, 운동을 엄청 잘하거나 예체능을 엄청 잘하거나 혹은 뭐 사업가 기질이 있거나 혹은 창의력이 뛰어나거나 이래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닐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틈틈이 고민을 하셔야 되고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자녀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그냥 뭔가 깊이 생각을 안 하는 교육 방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자녀의 재능이 사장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항상 유념을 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조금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자녀를 관심을 가지고 진심으로 응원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절대 금기어가 바로 공부해라. 너 그렇게 해서 좋은 대학 가겠니? 너 그렇게 해서 네가 원하는 일 할 수 있겠니? 대학을 갈 수 있겠니? 너가 좋은 대학을 가야 네 인생이 핀다. 자, 이런 얘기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 나이에는 여러분, 저, 모든 어른들도 다 똑같이 그런 말을 들으면 다 싫어했습니다. 나는 안 그랬는데요 라고 하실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은 내용이고, 아이들의 심리를 이용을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이들이 듣고 싶어하는 건 나를 응원해주고 나를 믿어주고, 그리고 공부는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 나는 너가 열심히 노력하는 이 모습이 너무 멋져 보인다. 이 말을 들으면 아이들이 마음을 움직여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지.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네가 공부를 이렇게 안 하고 이런 건 난 전혀 이해를 못하겠다. 왜 공부를 이렇게 안 하는 거니? 왜 성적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니? 그거 1등 하는 게 뭐 어렵다고. 이런 얘기 들으면 아이들은 답답해서 폭발할 지경일 겁니다. 아이들도 너무 잘하고 싶어 하는데 그게 생각처럼 안 되는 겁니다. 마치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아이들 부모들 체육대회를 합니다. 열심히 준비를 해서 학부모들끼리 모여서 아버님들끼리 체육대회, 학생 학부모들끼리 체육대회를 하는데 달리기를 정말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꼴등을 합니다. 전 정말 열심히 공부를 준비를 하고 운동을 연습을 열심히 했는데 꼴등을 하고, 레슨을 받고 육상 선수한테 레슨을 받아도 꼴등을 합니다. 왜냐? 그거는 능력의 차이일 수 있는 거죠. 아이들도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잘 안 되는 거죠. 왜냐면 그 잘하고 싶어 하는 마음과 그 다음에 잘하겠다라고 하면서 실행에 옮기는 그 노력의 갭 차이, 즉 달리 얘기해서 공부를 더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노력 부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못하는 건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공부해라 라고 들으면 청개구리 심보가 작용을 해서 더 안 하게 되고 더 반항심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아이들을 믿고 응원해주면서 공부하는 마음 절대 안 하고 피곤하면 쉬었다 해라. 그리고 결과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열심히만 하면서 너가 후회만 안 하면 된다.
너가 성적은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공부를 해라 이런 느낌을 전혀 안 받고 뭔가 나를 응원한다라는 느낌만 받게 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열심히 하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더 노력을 하게 만들면 되는 거고, 스스로 더 노력을 하게 되면 결국 그게 바로 그 차이를 그동안 부족했던 그 성적의 차이를 극복을 하게 되면서 한 단계 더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언어 습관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언어 습관으로 아이들이 상처를 받으면서 자꾸 주저하게 되고 좌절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을 바꾸면서 말에 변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을 믿고 응원해주고 사랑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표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공부하라 와 관련된 강압적인 표현은 절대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스스로 더 열심히 하게 될 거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성적 향상과도 직결되게 될 것입니다.